네, 안녕하세요. 한유협의 유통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소싱 로봇입니다.
네, 브라이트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좀 도매토피아라는 그 곳에서 와서 좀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 이사님이 좀 시간 내주셔서 다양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
네.
광고 영역, 그 다음에 뭐 앞으로의 방향성 해주셨는데 좀 어떠셨나요?
네, 정신교육을 또 잘 받고 <laughs> 가는 기분이고요.
네. 네.
기본에 충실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많이 했고, 또 광고도 좀 싼 단가 위주로, 그러니까 뭐 초보 셀러라면은 그런 거 위주로 기본적인 것만 한번 좀 돌려보면서 테스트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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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어떠셨나요?
네. 뭐 브랜딩 말씀도 해주셨는데 최종적으로 일도 많이 하고 뭐 광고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를 도움받는 것도 좋은데 최종적으로는 브랜딩을 해서 자체를 잘 키워야 된다라는 말씀이 좀 인상 깊었고요.
네.
그리고 일의 총량을 생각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, 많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음, 그렇죠.
아, 근데 저는 이런 것 같아요. 사실 저희 지금 함께 하신 분 중에 일을 열심히 안 하신 분은 없어요.
네. 네.
근데 유통이라는 분야로 업을 바꿔야 되잖아요.
네.
그 어떤 체인지하는 과정이 사실 그 좀 걸리는 것 같아요.
음,
제가 봤을 때는.
네.
그러니까 일을 안 하시진 않지만 본업이 아직 줄일 수 없는 과정이라서 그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하면 좀 빨리 줄여서 좋은 결과를 내느냐 이것도 있고, 저희가 뭐 이번에 그 소싱도 좀 고민을 했고 뭐 이런 그 상세 페이지도 고민했지만 결국엔 광고 영역도 고민을 더 했어야 되는데 이제 그 저희는 광고 비용 최대한 안 쓰고 하는 방법만
음, 네.
네.
고민을 했는데 광고비 좀 쓰셔라, 그래야 효과가 나온다, 이런 말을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.
음, 네.
앞으로 좀 이번 주에 시도할 만한 게 뭐 있을까요? 개인적으로.
시도할 만한 거는
예, 오늘 강의나 이런 그 저희 미팅을 통해서.
저희가 팔려는 제품에 우선은 좀 큰 대형 키워드에 하위 키워드, 세부 키워드들 그런 부분들 좀 더 확인해보고 또 각각 뭐 광고 단가 뭐 말씀을 해주셨지만 실제로 그게 어떻게 돌아가고 얼마나 쓰일지 데일리로나 뭐 월 단위로 그런 부분을 좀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
네, 맞습니다. 네, 네, 네.
네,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
저는 이제 오픈마켓이랑 다른 플랫폼 하나를 세팅을 해두려고요. 그러니까 특히 이제 G마켓 같은 경우는 저 입점해 본 적도 없고 그리고 활용을 안 해봤거든요.
저도 구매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, G마켓.
예. 그런데 생각해보면은 제 주변에 이제 40대, 50대 이상인 분들은 G마켓 사용률이 50%가 넘으시는
음,
음,
거예요. 그리고 이제 오픈마켓 순위에 봤을 때도 3, 4위를 계속 하고 있어서
음,
음,
이 시장을 잡아도 괜찮겠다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G마켓의 매니저가 그 광고랑 이런 거 알려주는 게 있어가지고 그걸 들었었는데 생각보다 광고비를 많이 안 쓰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
음, 음,
그러니까 항상 꼭 메인에 노출 안 시켜도 되지만 아까 보여줬던 그 사이트 one page에 나올 수 있는, 그래서 그거를 다음 주 안에 세팅을 해서 트리 판매를 하나라도 <laughs> 하는 거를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 생각한 게 저희가 뭐 지금 네 분이 계시잖아요. 촬영해 주신 분까지. 지금 뭐 각자 네 분이 하나의 어떤 카테고리만 딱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예를 들면 뭐 대형은 제가, 그다음에 뭐 소형은 오너먼트나 이런 거는 저희 소싱 로보님, 그다음에 뭐 전구나 그런 개별인 거고 또 전나무나 고급형은 지금 촬영해 주시고 있는 분이 이런 식으로 나누고 플랫폼도 각각 나눠서 네, 저도 해보니까 쿠팡이나 이런 거 광고 하나 세팅하는 게 계속 들여다보지 않으면
전구. 네.
음,
자동으로 돌아가는 게 없어요, 사실.
네, 맞아요.
근데 저희의 지금 장점이 뭐냐? 물론 뭐 여러 가지 경험도 있지만은 이제 그거를 분담했을 때 서로 교육을 따로 받진 않아도 이제 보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은 있다는 거죠.
네,
그거를 좀 더 활용을 해보는 게 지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네.
네, 그래서 저희 지금 뭐 한유협 뭐 프로젝트 지금 시작한 지 한 2달 정도 지났는데 아직 그 큰 성과 없었지만 마지막 한 달에 좀 열심히 해서 또 좋은 성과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